안녕하세요. beto English 이현주 선생님입니다. 지금부터 수능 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연습 칠 강 이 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it is important to hold on to a certain self-image. 여기 지금 if절로 묶여있기 때문에 부사절이거든요. 그럼 괄호로 한번 묶어줘 봅시다. 그리고 지금 it이 가리킬 수 있는 어, 명사가 아무것도 없죠. 그러면 이 대명사가 아니라 사실은 가주어가 된다는 거고요. 진주어는 뒤에 나와 있는 to 부정사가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to hold on to 라고 되어 있을 때 hold on to 하면 무엇 무엇을 유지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는 동사거든요. 그러면 특정한 자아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면 then 그렇다면 it also makes sense to burnish it. 마찬가지죠. 가주어가 나왔고요. 지금 to 부정사가 지금 뒤에 진주어 자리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럼 burnish, 윤을 내다 라는 뜻이고요. 그 자아상이죠. 자아상을 윤을 내는 것은 make sense. 어, 이치에 맞습니다. 말이 됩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We do this. 우리는요, 이렇게 우리의 자아상을 항상 반짝반짝 윤을 내요. 항상 그렇게 해요. 적극적으로요. 근데 by라는 전치사 뒤에 ing가 나오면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그럼 뭐 함으로써? filtering out, 걸러냄으로써, 부정적인 정보들을 걸러냄으로써 우리는 어, 우리의 자아상을 빛을 냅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또 다른 옵션, 또 다른 선택권은요, 뭐냐면요. 지금 주격보어 자리에 to부정사가 어, 들어간 거네요. 명사적 용법으로 쓰였죠. 그럼 단순히 avoid, 피하는 것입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데 avoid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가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take라는 삼브이 actions 목적어가 나와 있습니다. 행동을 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인데요. 근데 어떤 행동인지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절이 지금 actions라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at least, 적어도 가지고 있는 action, 액션, 행동들이죠. 근데 뭐를 가지고 있냐? Some chance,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데 of라는 전치사가 지금 동격의 접속, 아, 전치사로 쓰였거든요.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나쁘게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행동을 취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우리가 우리의 자아상을 지킬 수 있는, 유지할 수 있는 또 다른 옵션이 된다는 겁니다. 사 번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If I cross the road to avoid passing by a beggar. 마찬가지로 부사절이니까 묶어주시고요. 내가 길을 건넌다면, 근데 뭐 하기 위해서? 지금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였죠. 그럼 뭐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고 avoid라는 동사는요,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거지 옆을 지나가는 것, 그러니까 구걸하는 사람 옆을 지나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내가 길을 건넌다면 I won't have to reveal. 나는요, 드러낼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뭐를 드러낼 필요가 없는데 우리가 사실은 reveal이라는 동사가 삼브이, 삼형식 동사거든요. 그럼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뒤에 to myself라는 전치사 구가 나왔거든요. 아, 그럼 지금 A번 뒤에 있는 이 that절이 reveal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접속사이기 때문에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돼서 I lack generosity 삼형식 완전한 문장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내가 관용이 없다라는 것을 내 스스로에게 드러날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죠. 어, 우리가 어떤 부분이 무거워지는 경우에 문장에 맨 뒤로 보내는 경우가 있거든요. 대표적인 예시가 가주어 진주어죠. 진주어가 그러니까 너무 주어 자리에 긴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문장의 맨 뒤로 넘겨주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reveal이라는 동사의 목적어가 사실은 전치사구 앞에 나왔어야 됐는데 지금 목적어가 너무 긴 거야. 그래서 문장의 맨 뒤로 보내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would be migrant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would be 되고 싶은, 즉 지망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민 지망자인데 그 지, 지망자가 어떤 사람인지 주격 관계 대명사가 수식해주고 있죠. 그러면 본국에 남아있는 그런 이민 지망자는 can always maintain, 항상 유지할 수 있는데 the fiction, 어, 허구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어떤 허구인지를 나타내주는 동격의 접속사 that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픽션이냐? 어, 라는 것을 설명해 준다는 거고 동격의 접속사일 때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럼 지금 뒤에를 봤더니 he 주어 would have pp 형태가 나왔고요. 주어 had pp 형태가 나왔단 말이야. 아, 그럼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구나. 형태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끊어줘 보시면 사실은 여기에 if가 있었고요. He had gone. if 주어 had pp 형태였는데요. 우리가 if라는 접속사를 생략할 수 있거든요. 이때 주어랑 동사의 자리가 도치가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had he gone 이라는 어, 형태가 남아있는 거고요. 그러면 해석을 다시 해보면 어, 이민 지망자인데 집에 본국에 남아있는 이민 지망자는요. 허구를 항상 유지할 수 있는데 그 허구가 어떤 거냐. 어, 그가 만약에 갔더라면, 이민을 갔더라면 성공을 했을 것이다 라는 그런 허구를 항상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 육 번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It takes an ability to dream or a substantial dose of overconfidence to overcome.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사실 여기도 마찬가지죠. it이 가주어고요. takes라는 동사가 나왔고 지금 뒤에 to overcome, to 부정사가 진주어가 돼야 되는 구문이거든요. 여기 중요해서 한번 볼게요. It takes 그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to 부정사, 즉 동사 하는데 무엇 무엇 무엇이 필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It takes an ability, 능력이 필요합니다. 어떤 능력이요? 꿈꿀 능력이요. 또는요, a substantial dose of overconfidence, 자만심의 상당한 양을 필요로 합니다. 뭐 하는데? To overcome, 극복하는데요. This tendency, 이러한 경향성을 극복하는데 상당히 많은 양의 자만심과 꿈꿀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향성인지 지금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가 어, 형용사처럼 행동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Persist 하면 지속하다, 유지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어, the status quo는요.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볼까요? Status quo 하면은 현재 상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황을 persist with, 유지하려는 이런 경향성을 극복하는데 우리가 꿈꿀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많은 양의 자만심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칠 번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perhaps why migrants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이 아마도 이유일 것입니다. 지금 주격보어 자리에요. why라는 의문사가 나왔고 migrants 주어가 나왔죠. 컴마 콤마 사이는 지금 부사구니까 생략을 일단 먼저 해줍시다. 그리고 tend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의주동 형태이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 즉 명사절이요. 지금 주격 보어 자리에 나온 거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복수동사 tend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이유입니다. 왜 migrants, 그 이민자들이 tend to be 어, 뭐뭐인 경향이 있는지입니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어요. 그럼 적어도 those not pushed out by desperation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나와 있는 those는요. 앞에서 얘기했던 migrants, 이민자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민자들이 절망에 의해서 밀려 나온 그런 어, 이민자들이 적어도 아니고 어떤 이민자들이냐? 어, 그런 이민자들은 tend to be not the richest or the most educated. 가장 부유하거나 가장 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 라고 해석이 돼야 되거든요. 왜냐? 여기 not A but B 구조죠. Not A but B 구조입니다. 그러면 A가 아니라 B다 라고 해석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민자들이 not the richest or the most educated. 가장 어, 부자이거나 아니면은 가장 교육을 잘 받은 사람인 경향이 아니고 those 이러한 사람들인 경향이 있더라. 어떤 사람들? 주격관계 대명사가 지금 앞에 나오는 those를 꾸며주고 있는 거고, 거고요. Have some special drive. 어, 특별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 이민자의 경향성이 크더라. 즉 이민자들이, 그러니까 이민 가는 사람들이요. 가장 부유하거나 가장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 아니고 어떤 특별한 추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더라. 근데 어, 뒤에 보니까요. 컴마 which가 나오거든요. 그럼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다는 거죠. 어, 선행사는 앞에 나오는 문장 전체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is why 이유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이유인데 어떤 이유냐? 우리가 찾는 거죠. So many successful entrepreneurs among them. 그 이민자들 사이에서 많은 성공, 성공적인 기업가들을 찾을 수 있는 이유다라고 해석이 돼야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완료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